어?
어?
아!
엘스타즈. 엘스타즈. 자, 이거 도전.
봤어요?
자, 도전.
자, 이거 아, ROZAR가
ROZAR는 누웠습니다.
ROZAR가.
과감하게 진입을 했는데요.
집 안에 있었고.
아, 예, 이거는 빨리 들어가야죠.
네,
엘스타즈.
자, 이 싸움 중이에요.
네.
한 명이거든요.
건물 구조 이용해서
한 명이에요.
WNNN 탁. 자, 한 명이거든요.
파쿠르 이용해서, 네, 파쿠르 이용해서 오른쪽 진입도 가능하거든요.
한 명.
한 명.
이거 아!
예.
그래도 자,
자, 빨리 빨리. 잡았어요. 자,
괜찮았어요.
천천히.
괜찮아요. 괜찮았어요.
살리고 오기
네.
예.
전에 저 못 오나요?
네, Y
못 오죠?
이거 대응을 하는지 안 하는지 일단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보고
예.
멀리 있어요.
네.
못
파이 사거리
네.
와요.
근처에 있어서 못 와요.
그렇죠. 예, 예.
예, 못 오면
이건 WNN는 잡혔습니다.
어?
자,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여기서 그냥 오나요? 리드 샷 맞을 텐데요.
와요. 이지 와, 이지?
어? 이걸 온다고요?
이지?
자,
이지.
이지 오면
이지?
여기서
여기서
이지
오자마자
온다고요?
온다고요? 이지 온다고요?
와, 이걸?
여기서 온다고요? 이걸?
이지가?
자, 수류탄 있나요?
이지?
이걸?
이지?
수류탄 있나요? 수류탄, 로아, underthrow, underthrow!
자, 수류탄.
수류탄!
던져주고
아!
예.
이지?
위치는 안 왔어요. 이거 양각 만들 수 있습니다.
예.
구도상 양각 만들 수 있어요.
양각 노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렇죠!
예, 좋아요, 수류탄.
자, 한 명만!
수류탄!
이지!
AFREECA FREECS Fatal!
이지!
살아납니까?
살아나고 있어요!
아니, 거기다가 와!
YDD는 저 멀리 있거든요!